본식 한 달 전 급히 살을 빼보려 함. 운동 별로 안 할 거지만 준비 운동은 하겠음. 자, 돌리고. 반대로도 돌리고. 허리, 허리. 아, 허리부터 해야지. 실룩실룩. 자, 발목 돌리고. <laughs> 급발진. 남친 한번 스파링 해주고. 뭐해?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웃었어. 너 축구선수 운동법 몰라? 진짜 못하네. 이것도 해야지. 이거 몰라, 이거. 이거 몰라. 준비 운동 끝. 가자. 이씨 혼자 빨리 달릴 거면 나랑 왜 하냐? 헉헉헉헉헉. 안녕, 잘 가라. 그래, 멀리 가버려. 걷는 것도 운동임. 밥 먹고 뛰어서 옆구리 찢어질 뻔함. 나도 릴스 한번 찍어보자. 이걸 못하냐고. 엉덩이 이렇게 해보라고. <laughs> 이건 할 줄 알겠지. 뚜비두바, 아. 뚜비두바? 뚜비두바. 어디서 본 건 있어서. 운동 끝.